자, 정사각형 두 개를 여기 대각선의 교점이 일치하도록 지금 만든 거고요. 그 다음에 에프에이치와 에이비를 이등분시킨다. 다시 말하면 요거랑 요거랑 이등분이 된다는 건 서로가 이제 수직관계로 딱딱 반으로 나누고 있는 균형 잡힌 도형이구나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때 사실 이 도형에 대해서 알 수 있는 건 여기가 이제 이등분이 되어서 수직이 돼버리면 이 정사각형에서의 대각선이니까 여기가 이제 사십오 도가 되죠. 그럼 너도 사십오 도, 빡꼭지각 사십오 도. 사십오 도 다 돌아가서 결론적으로는 여기는 전부 다 직각이등변 삼각형 파티입니다. 그래서 직각이등변, 직각이등변, 이 쪼개놓은 것도 다 직각이등변이라고 얘기가 된다라는 거죠. 그것은 아까 말했던 저 이등분이라는 말과 또 요 대각선이 모두 한 점에서 만난다라는 요 말 때문에 모두 다 성립한다라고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가 이제 집중해야 되는 도형은 에이케이제이라는 요 도형, 다음 이제이아이라는 요 도형, 이 도형의 넓이 관계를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근데 이 도형은 서로가 관계가 마치 좀 어떤 관계죠? 아까 말했던 것처럼 닮음의 관계를 가지고 있죠. 직각이등변 삼각형이라서. 그래서 결국에는 이 넓이비라는 건 아, 닮음이니까 길이의 비로도 바꿔서 얘기할 수 있겠구나라고 본다는 겁니다. 그럼 여기에는 이제이에 해당되는 대응변이 누구일까요? 맞아요. 여기가 직각이고 여기가 직각이니까 이 길이는 요 길이에 대응이 되겠죠. 다시 말하면 제이 길이와 에이제이 길이의 그 관계가 있고 닮은 비는 거꾸로 넓이 비에 루트를 씌운 거라서 우리는 여기에 루트 이분의 삼만큼을 곱한 게 에이제이야 라는 이 관계로 바꿔서 생각하면 조금 더 이제 편할 것 같다라는 겁니다. 이해가 되셨죠? 자, 그러면 저것들에 대한 관계는 어떻게 사용할 수 있냐? 어렵지 않습니다. 자, 한 변의 길이가 아까 이가 되는 정사각형이라고 했으니 요 가운데로 잘라지는 이 부분으로부터 요 전체 길이는 일이 되겠죠. 또 요 뒤쪽에서 나타나는 건 이케이라고 그랬으니까 요 부분은 바로 케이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근데 뭔가 연결을 짓기가 어, 둘 다를 사용하면서 진행하면 좀 힘들어서 저는 여기 전체가 그냥 일이다 정도만 사용하고 나머지 부분은 문자로 한번 잡아볼게요. 자, 요 밑에 있는 길이를 한번 t라고 잡아보면 여기는 일 마이너스 t가 되죠. 그럼 여기가 직각이등변이 또 똑같이 만들어지는 거니까 루트 이티다 이렇게 써지고 바로 대입해서 t값을 찾을 수 있는 겁니다.
그럼 루트 이 티 곱하기 일, 루트 이분의 따로따로 쓸 수 있죠. 거기에 여기 일 마이너스 t다 라고 쓰시면 루트 삼 티가 일 마이너스 t예요 라고 얘기가 되는 거라 우린 여기서 바로 뭘 찾을 수 있다? t 값을 찾을 수 있다. 자, 근데 우리가 목적은 사실 k 값이잖아요. 근데 k 값은 t 값을 찾으면 바로 찾을 수 있을까요? 네, 맞죠. 이유는 사실 여기가 루트 이 티다 라고 얘기를 하고 요 부분은 또 여기 안에서 직각이등변 일 대 루트 이를 사용을 하시면 루트 이분의 일에 일 마이너스 t가 되는 거겠죠. 그러면 결국에 요 옆에다가 써볼게요. 그 k라고 써지는 그 값은 이렇게 두 개를 더한 거. 그래서 루트 이 티 더하기 뭐 이분의 루트 이 일 마이너스 t다 이렇게 써지는 겁니다. 그럼 요 두 개는 이분의 루트 이로 묶었을 때 결국에 요거는 이 티가 되는 거고 뒤에 있는 건 일 마이너스 t가 되어서 어, 우리는 여기에서 일 플러스 t, 그냥 t만 진짜 찾으면 끝나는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t는 어떻게 찾냐? 어, 사실 여기 루트가 있기 때문에 좀 버거워서 뭐를 하는 게 괜찮죠? 네, 제곱을 하는 게 괜찮죠. 양수라서 전혀 문제 없고, 그래서 제곱하면 삼 티 제곱, 여기는 t제곱 마이너스 이 티 플러스 일 이렇게 되고요. 이 티 제곱 여기 플러스 이 티 마이너스 일이 영이다 라고 되는 것 같습니다. 인수분해는 안 될 것 같아요. 여기서 생긴 것도 루트 이, 루트 육 막 이랬으니까 그냥 근의 공식을 써서 바로 진행을 해볼게요. 그럼 t는 뭐가 된다? 짝수 공식으로 이분의 마이너스 일 풀마 루트 요거 반띵해서 제곱하면 일, 마이너스 둘이 곱하면 이 이렇게 써지는 거고, 결국에 t값은 양수가 되어야 하기 때문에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삼이 되는 거구나 라고 확인이 되는 거죠. 자, 그것을 이제 이렇게 이제 진행을 해보시면요. k값은 이분의 루트 이, 거기에 일 더하기 아까 썼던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삼이다 이렇게 써지고, 저거를 이제 살짝 통분을 해보면 이분의 이분의 이니까 일 플러스 루트 삼이다. 다시 말하면 분모 사분의 일은 앞쪽으로 이렇게 쑥 빼오시고요. 루트 이를 분배를 해주면 루트 이 플러스 루트 육 이렇게 얘기가 되는 거죠. 그럼 결과적으로 루트 이의 앞에 있는 수, 루트 육 앞에 있는 수를 물어봤기 때문에 어, 모두 다 사분의 일, 사분의 일이다 라고 확인할 수 있고, 그러면 p 플러스 q는 이분의 일, 즉 백에 p 플러스 q는 백 곱하기 이분의 일이라서 우리는 오십이다 라고 이렇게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.